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소에 야구를 좋아해서 KBO 리그를 즐겨보다가 이제 좀 더 관심이 생겨서 고교 야구나 대학 야구 같은 아마추어 리그까지 챙겨보자 했는데 늘 느끼지만 정보나 이야기가 좀 한정적이더라고요.
일단 뭐 기사 자체도 프로 진출 유력 선수나 그런 선수가 속한 팀에 집중이 되다 보니까 사람들 이야기도 그런 쪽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되게 프로 위주라고 해야 될까?
사실 고교팀과 대학팀 선수를 다 합치면 프로의 10배가 넘는데 그럼 그만큼 다양하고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프로 야구나 프로 축구를 즐기듯이 그렇게 고교 야구나 대학 축구를 볼 수 없을까? 그런 갈증이 생겼죠.
갈증은 있는데 뭐 사실 모르는 게 많으니까 혼자서 어떻게든 공부하면서 알아보고자 했었죠.
마침 주변에 비슷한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같이 해보자 했고 뭔가 이걸로 컨텐츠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콘텐츠를 만들면서 공부를 하면 아무래도 동기부여도 더 되고 이제 관심 있는 사람들과 의견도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그 자체가 좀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마추어 축구 야구를 다루는 미디어 축담야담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슬로건이 The Future of Sports예요. 말 그대로 스포츠의 미래. 그리고 아마추어 축구, 야구의 미래를 보고 동시에 새로운 미래를 고민한다는 뜻에서 정했어요.
팬들이 고교 야구와 대학 축구를 프로리그 보듯이 그 자체로 즐기고 선수들도 다양한 진로를 꿈꾸면서 운동을 병행하는 그런 미래를 상상하는 거죠.
주로 고교축구, 고교야구, 대학축구, 대학야구 같은 학원 스포츠 위주로 텍스트 기사든 영상이든 팟캐스트든 이런 다양한 형식으로 저희 슬로건에 맞는 콘텐츠를 만들 계획입니다.
저희를 통해서 아마추어 리그도 재밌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말 그대로 아마도 재밌어.
난 야구를 좋아하고 또 미디어 관련 일도 해봤으니까 뭔가 이걸로 꿈을 이뤄보자 이런 마음이 드니까 더 열심히 하고 싶어요.
사람들이 아마추어 축구 야구와 관련해서 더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는데 축담야담이 일종의 매개체가 됐으면 좋겠어요.